지금 떡볶이 어떻게 만들어 인터넷에서 찾았어요. 태용 형한테 보여주고 싶어요. 태용 형, 저도 요리한 바보가 아니에요. 저도 천재예요. 요리한 천재. 파이팅! 이거 더 좋아, 이거 더 좋아. 이거 더 좋아, 이거 더 좋아. 이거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<laughs> 어느 곳이 좋습니다. 네. 너무 떨렸어요.
좀 간이 싱거웠으면 좋지 않았을까.
네.
네.
감사합니다.